지금부터 예외 없는 영문법 이 강 문장 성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 문장의 머리, 몸통, 팔, 다리, 그리고 옷 문장 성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문장도 우리 몸처럼 여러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는 거 아셨나요? 우리가 문장을 몇 개의 부분으로 나누고 그것들을 하나씩 살펴보면 문장을 더욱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문장 성분에서 성분이라는 말의 뜻은 구성한다는 성과 부분이라는 분이 합쳐져서 구성하고 있는 부분이 됩니다. 영어 문장을 분해해보면 모두 다섯 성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이 다섯 성분을 하나씩 말해보면 주어, 술어, 목적어, 보어, 수식어입니다. 여기서 앞에 나온 네 개를 주성분이라고 부르는데 주요한 성분이라는 뜻이고요. 수식어는 부속 성분입니다. 그래서 이 주성분과 부속 성분 사이에도 계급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눈치챘겠지만 문장 성분들에는 공통된 특징이 있어요. 문장 성분은 광어, 장어, 상어처럼 다 어로 끝이 납니다. 주어, 술어, 목적어, 보어, 수식어처럼 말입니다. 이제 첫 번째로 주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주어는 문장의 머리가 됩니다. 해석하면 은, 는, 이, 가, 가 붙어요. 예문을 해석하면 개들이 짖는다 인데 개들이라고 했죠. 그래서 주어는 개들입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로 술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술어는 앞으로는 동사라고 이름을 대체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술어라는 말이 의미적으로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입니다. 술어보다는 의미가 분명한 동사라는 말을 보통 사용합니다. 위치인데요. 주어 바로 다음에 동사가 나타납니다. 순서가 두 번째입니다. 동사를 해석하면 다로 끝이 납니다. 예문에서 사람들이 달린다 이므로 다로 끝나는 달린다, run이 동사입니다. 세 번째로 목적어입니다. 목적어는 동작의 대상이고요. 해석을 하면 을를이 붙습니다. 개들은 고양이들을 싫어한다. 여기서 을를이 붙은 고양이들이 목적어가 되겠죠. 이번에는 네 번째 이해하기가 어려운 보어입니다. 보어는 문장 성분들 중에서 개념 잡기가 가장 어렵습니다. 보어가 보충하는 말이라고들 하는데 세상에 의미를 보충하지 않는 말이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보충하는 말이라는 설명이 틀리진 않았지만 개념을 잡는데 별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르게 바꿔본다면 정보를 제공하는 말 정도로 하면 좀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뭔가가 있다면 그 안에 여러 정보가 있겠죠. 그 중에 하나를 쏙 빼서 제시해주는 말이 보어입니다. 그리고 보어가 오는 위치는 보통 be동사 다음입니다. 예문에 보면 돼지는 영리하다는 문장이 있는데 돼지가 가진 여러 정보가 있겠죠. 뚱뚱하다, 못생겼다, 목소리가 우습다, 영리하다, 귀엽다 등등 여러 정보가 있을 겁니다. 그런 정보들 중에서 smart라는 정보 하나를 뽑아서 보여주고 있으므로 보어입니다. 다른 관점에서 smart가 be동사 다음에 오므로 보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be동사 뒤에는 보어가 온다고 알아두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
성분의 마지막 요소인 수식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옷에 불과한 수식어. 수식어의 뜻은 꾸며주는 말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별명을 붙인다면 수식어는 장식품 또는 액세서리라고 할 수 있어요. 앞에서 문장의 주 성분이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라고 했는데 수식어가 하는 일은 그런 주 성분을 꾸며주는 일입니다. 예문을 보면 말은 빨리 달린다. 여기서 말은 했으니까 주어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달린다에서 다로 끝나니까 동사 맞고요. 빨리라는 단어가 달린다라는 단어를 꾸며주고 있잖아요. 꾸며준다는 수식한다죠. 그래서 fast가 바로 수식어가 됩니다. 이제 우리가 배운 성분과 품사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성분은 단어를 역할에 따라 나눈 것이고요. 해석하면 끝말이 주어, 목적어처럼 어가 됩니다. 그 다음에 품사는 단어를 타고난 개성에 따라 나눈 것입니다. 품사 이름은 끝에 사사사가 붙습니다. 예문에 보면 I love movies, 나는 영화를 사랑한다 라는 문장이 있는데 이 문장을 성분 관점에서 보면 모두 어, 어, 어로 끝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I는 주어, love는 술어, movies는 목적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품사 관점에서 본다면 모두 사, 사, 사로 끝이 나겠죠. 그래서 I는 대명사, love는 동사, movies는 명사 이렇게 단어의 개성에 따라 이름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연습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문장에 나타난 단어들의 성분과 품사를 적으시오. 리차드는 행복했었다라는 문장인데 처음에는 성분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고요. 두 번째로 품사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성분은 끝말이 어, 어, 어라 그랬고 그리고 품사는 끝말이 사, 사, 사가 된다고 했지요. 먼저 괄호 안에 어와 사를 적습니다. 리차드는 은는이가가 붙는 주어입니다. 다음 이었다는 다로 끝나니까 술어입니다. 그 다음에 happy는 뭘까요? 리차드가 가지고 있는 여러 정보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happy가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happy는 정보를 제공하는 말이고 정보어이고 보어입니다. 이번에는 품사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리차드는 사람 이름이죠. 사람 이름이니까 이름명, 명사입니다. 그리고 이었다가 다로 끝나니까 이건 동사다 그렇죠? happy는 행복한으로 해석되어 받침 니은으로 끝나니까 무슨 사입니까? 형용사입니다. 이번에는 배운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문장의 주 성분에는 이 네 가지가 있고 부속 성분으로 이것이 있다라고 돼 있어요. 주 성분으로 뭐가 있나요? 먼저 제일 앞에 오는 게 뭐였죠? 그렇죠. 주어죠. 주어 다음에 오는 성분이 뭐죠? 네, 동사입니다. 술어라고 해도 맞습니다. 그 다음 어떤 성분이 있죠? 어, 목적어가 있고 또 보어가 있습니다.
끝으로 부속 성분은 꾸며주는 일만 하는 성분이죠. 그게 뭡니까? 수식어입니다. 지금까지 문장 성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영상 아래에 제공된 무료 교재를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의 실력을 확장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